르노 CAPTUR에는 앞 또는 뒤 범퍼에 장착된 주차 보조 센서가 주차 시 차량과 장애물 사이의 거리를 측정해서 경고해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주차 보조 센서는 차량 사양에 따라 후방, 전방과 후방, 후방, 전방, 측방 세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차량이 약 시속 10km 이하의 속도로 주행 중인 경우에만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작동하게 됩니다. 후진 기어 혹은 전진 기어 상태에서 장애물이 감지될 때 이 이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운전자가 주차할 때 주차 보조 시스템과 장애물 감지 기능이 작동합니다. 이 시스템은 주차 보조 센서가 차량과 장애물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여 운전자에게 충돌 위험을 알립니다. 차량과 장애물과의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경고음이 빨리 울립니다. 디스플레이에 표시된 차량 측방과 후방 영역은 장애물과의 사이가 멀면 녹색, 가까우면 주황색으로 변합니다. 장애물의 위치가 약 30cm 이내일 때 감지 영역은 빨간색이 되고 경고음은 계속 울립니다. 이 시스템은 주행 속도가 시속 10km를 초과하면 비활성화됩니다. 또한 변속 레버를 N이나 P에 놓았을 때에도 주차 보조 시스템 기능은 비활성화됩니다. 차량에 견인 장비나 트레일러 등이 있는 경우 주차 보조 시스템 기능을 수동으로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기능을 비활성화하려면 멀티스크린에서 설정, 차량, 주차 보조 시스템을 차례로 선택합니다. 전방 혹은 측방 중에서 비활성화하고 싶은 곳을 오프로 전환합니다. 시스템 볼륨을 조절하려면 설정, 차량, 주차 보조 시스템, 경고음을 차례로 선택합니다. 플러스나 마이너스 버튼을 사용해 볼륨을 조절합니다. 또한 경고음 유형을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서 먼지, 진흙 또는 눈 등이 센서를 가리지 않도록 합니다. 시스템이 작동 불량을 감지하면 변속 레버가 후진으로 되어 있을 때마다 약 3초 동안 경고음이 울리며 주차 센서 점검 요망 메시지가 계기판에 표시됩니다. 이런 경우
르노코리아자동차
정비업소에 문의하기 바랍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의 시야를 대신하지 않습니다. 주차 중에는 돌이나 기둥 등 작은 장애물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차량 사양이 다른 경우 또는 기능의 사용 조건 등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해당 사용 설명서의 관련 페이지를 참고하기 바랍니다. 르노 CAPTUR와 함께 안전한 주행이 되시길 바랍니다.